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축구 승무패 토토 최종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좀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 또 최근에 또 A매치 경기들 위주로 좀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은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좀 공유드리기가 좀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또 일도 또 개인적으로 좀 바빴었던 부분들이 있었어서 이번에 좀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이번 주 주말에는 K리그와 또 J리그, 또 K리그의 2부 리그 팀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2부 리그 팀들까지 들어왔었다 보니까 좀 이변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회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또 특히나 2부 리그 같은 경우에는 좀 이변도 좀 이변 위주로 좀 가져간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균적으로 8개에서 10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쿄 대 세레소 오사카의 경기고요. 지금 도쿄 같은 경우에는 18위에 위치하고 있고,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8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레소 오사카가 흐름적인 부분들도 좋고 최근에 뭐 득점적인 부분들도 괜찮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세레소 오사카가 유리해 보이는 상황이긴 합니다. 도쿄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 좀 너무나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 또 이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좀 이 특색이 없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물론 뭐 이렇게 가끔가다 나오는 그런 역습에 대한 부분들은 있지만 확실히 세레소 오사카와의 차이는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세레소 오사카가 이 원정이긴 하지만 정배당을 받았긴 해요. 근데 배당이 좀 너무 높게 책정이 됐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국내 배당에서의 2점대 초반대의 배당이면 해외 배당에서는 2점대 중반에 가까운 그런 배당이 책정이 됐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이 세레소 오사카의 배당이 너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경기는 좀 배당을 생각을 해서 경기적인 부분들은 세레소가 더 나아 보이긴 하는데, 제리그도 좀 이변이 많이 나오는 리그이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김천 대 포항의 경기고요. 김천은 5위에 위치하고 있고 포항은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항이 최근에 굉장히 좋죠. 김천 같은 경우에는 좀 흐름이 좀 많이 이제 전역에 대한 부분들도 좀 생기고, 이제 신입에 대한 그런 신병들이 조금씩 경기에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중원에서의 단단한 부분들은 좀 사라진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그 전에 비해서. 그래도 이 최전방에서의 그런 뭐 이동경이나 이렇게 득점을 해줄 만한 선수들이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고, 저는 포항이 지금 지속적으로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오베르단의 중원은 확실히 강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김천 상대로는 중원에서의 부분들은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이 포항이 이런 결과들을 만들어낼 때 경기력이 그렇게 좋았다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또 이 포항의 아쉬운 점은 또 이렇게 상대적으로 전력이 조금 더 강한 팀들을 만났을 때 무너지는 부분들도 저는 좀 분명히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김천과의 경기가 그러한 경기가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했습니다. 김천이 이렇게 좀 흐름이 조금 안 좋은 김천의 그런 이름값을 생각했었을 때도 김천의 이 선수단을 생각을 했었을 때 좀 이렇게 좀 최근에 흐름이 좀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경기도 좀 배당적으로는 김천의 배당이 좀 너무 낮게 책정이 됐다라는 부분들이 좀 큽니다. 최근에 흐름만 놓고 보면 포항이 훨씬 더 좋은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김천에게 홈이긴 하지만 낮은 배당은 저는 이 경기는 김천이 조금 더 유리한 부분들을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또 두 팀 스타일을 봤었을 땐 무승부보다는 좀 승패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김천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는 수원FC 대 안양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수원FC가 지금 대구 제외하고 하위권들 팀들 상대로 오히려 강한 뭐 김천이나 뭐 이렇게 좀 울산이나 이렇게 좀 강한 팀들 상대로 오히려 무승부나 이렇게 좀 김천 상대로 승리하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또 대전을 잡아내는 그런 3대 0으로 대승을 했던 부분도 있었는데 강한 팀들 상대로는 좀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조금은 하위권 팀들 상대로는 승점을 패배하면서 내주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FC의 승을 간 이유는 이 수원FC가 강팀과의 경기 때 결과가 좋았었던 부분들은 이러한 강팀들이 수원FC 이 거의 꼴찌에 가까운 팀 상대로 라인을 올렸었던 부분들이 큽니다. 당연히 내리지 않겠죠. 네, 이 하위권 팀들 상대로는 하위권 팀들은 라인을 그다지 올리지 않는데 안양은 라인이 낮은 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부분들을 노릴 수 있을 것 같다. 수원FC의 장점은 이렇게 역습으로 전환됐었을 때, 수비에서의 공격으로 전환됐었을 때 그런 루안이나 사박은 최근에 득점이 안 터지면서 좀 아쉽긴 한데 안데르손이 여름에 나갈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아직 이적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 뛸 확률이 높고요. 또 사박도 오랜만에 이 시리아 국가대표로 갔다 왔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작용, 동기부여적인 부분들도 좀 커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안현범이 들어온 부분들은 이 사이드에서의 아쉬웠던 그런 수원에프씨가 잘 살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이 경기는 조금은 도전적일 수도 있는데 수원에프씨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는 제주 대 대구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사실 제주가 최근에 좀 괜찮아요. 좀 연승도 오랜만에 했고 또 순위적인 부분들도 수원에프씨보다 더 앞서가면서 승점도 좀 쌓았습니다. 반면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패배를 하다가 감독이 선임이 되고 나서 김병수 감독이 선임이 되고 나서 이제 무승부로 연패를 끊어낸 상황이긴 합니다. 일단 제주가 유리하다라고 봐요. 제주의 잘하는 부분들은 확실히 이창민이 돌아오면서 그런 이 세트피스에서의 한방 아니면 중거리에서의 한방이 좀 살아나면서 득점하고 나서 그것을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제주가 잘하는 것 같아요. 수비가 좀 단단하게 지켜주는 것 같은데 대구가 제주의 수비를 뚫어낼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제주의 득점도 나오지 않을 확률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래서 저는 좀 지울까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지만 대구가 제주의 수비를 뚫어내긴 좀 역부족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제주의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은 이제 아산 대 천안인데 아산이 뭐 한교원이나 손준호 같은 좀 네임드 있는 선수들을 보유하면서 최근에 좋은 경기력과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상대가 워낙에 좋지 않은 천안이라서 이 경기는 좀 고민하지는 않았습니다. 투표율도 너무 많이 몰린 게 좀 불안하긴 한데 사실 최근에 아산의 흐름이나 천안의 흐름을 봤었을 때 이 경기는 아산의 승이 더 적합한 경기라고 봤습니다. 아산의 단통 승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6번은 부천 대 이랜드의 경기고요. 부천은 6위, 이랜드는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뭐 일단 두 팀 다 이 나쁘지 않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랜드가 최근에 좀 주춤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두 팀의 경기력 차이는 확실히 이랜드가 훨씬 앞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난 경기에서도 이랜드가 보여줬었던 부분들에서도 이 전남 상대로도 괜찮았고 또 좋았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공격적인 화력에서는 이랜드가 훨씬 더 앞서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이랜드가 원정이긴 하지만 지금의 부천이 막아내긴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부천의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은 사실 도전적으로 픽을 좀 선택을 했는데요. 청주가 지금 13위, 성남이 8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성남이 지금 수원 삼성에게 그때 이제 이기고 있던 상황에서 퇴장자가 나오면서 역전을 당하면서 패배를 했거든요. 그 경기 이후에 지금 쭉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게 지금 성남의 현 모습입니다. 근데 뭐 상대가 청주예요. 청주 수비적으로 워낙에 불안하고 사실 성남이 지금 뭐 연패를 하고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건 분명히 맞지만 경기력이 나쁘진 않거든요. 전방에서 후이즈 외에는 득점이 기대가 되는 선수가 없긴 한데 그래도 저는 확실히 이런 청주와 비교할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이 좀 높게 책정이 된 부분들은 아무래도 성남의 흐름이 좋지 못한 부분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성남이 원정임에도 이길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봤습니다. 청주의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은 이제 니가타 대 요코마리의 경기인데 요코하마가 사실 이 꼴찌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니가타는 이제 꼴찌에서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렇게 꼴찌에 위치할 만한 그런 사실 명문 팀이거든요. 그래서 좀 J리그 최근에 볼 때 좀 의아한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최근에는 좀 연승을 하면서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을 했고 니가타 같은 경우에는 좀 경기력의 기복도 좀 큰 편이고 저는 니가타가 경기력이 엄청나게 안 좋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요코마리에 비해서도. 저는 이 경기는 요코마리가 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보는데 또 요코마리가 이번 시즌 흐름만 놓고 봤었을 땐 사실 연승을 이렇게 오래 할 팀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에 대한 부분들도 포함을 했습니다. 어쨌든 원정의 경기고 이전의 요코마리가 아니긴 하기 때문에 저는 니가타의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경기는 오카야마 대 이제 후쿠오카인데 오카야마가 경기력이 좀 괜찮아요. 11위에 위치하고 있고 후쿠오카가 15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 경기도 좀 도전적으로 좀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판단한 부분은 오카야마가 이 밸런스나 경기력이나 좀 나쁘지 않은데 이 득점에 대한 부분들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후쿠오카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근데 후쿠오카는 예상 외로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어요. 결정력은 좀 극악이긴 했는데 경기력이 좀 나쁘지 않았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저는 이 후쿠오카의 경기력이 생각보다 좋아서 저는 이런 J리그의 경기라면 J리그 특성상 완전한 역배 이런 경기 한번 완전한 역배 충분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오히려 이 득점력은 후쿠오카가 더 떨어지지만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었다라는 그런 부분을 좀 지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후쿠오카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다라고 이변을 봤습니다. 저는 오카야마의 단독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미즈 대 이제 감바오사카. 감바오사카가 경기력이 저는 좀 괜찮았어요. 이런 J리그가 이게 좀 기복이 좀 있는 팀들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순위에 비해서 경기력이 좀 흐름이나 순위에 비해서 경기력이 좀 괜찮은 팀들이 있습니다. 근데 시미즈보다는 일단 감바오사카가 흐름이 좀 더 낮긴 한데 최근에 좀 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뭐 이 득점적인 부분, 특히나 이 역습에서의 부분들이나 아니면 크로스 공격도 저는 좀 감바오사카가 굉장히 괜찮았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지운 부분은 최근에 흐름이 워낙에 좀 연패로 가는 그런 감바오사카의 흐름이 좀 좋지 않았었다라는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 시미즈가 수비적으로 불안한 부분들을 보여주는 팀이긴 한데 감바오사카보다도 순위가 높고 또 이 시즌 초반의 부분들이 좀 나쁘지 않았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번 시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무패가 충분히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다라고 봤습니다. 시미즈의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은 전남 대 부산. 이 경기는 전남을 가져가겠습니다. 전남이 지난 경기 이기고 있다가 이랜드에게 이제 무승부를 하면서 아쉽게 무승부를 한 상황인데, 지금 사실 우승 경쟁과 2위 싸움을 하고 있는 전남, 그리고 부산도 뭐 플레이오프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그런 순위권 안에 들어와 있긴 하죠. 근데 저는 경기력 차이가 사실 전남과 부산은 좀 크게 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 뭐 부산도 나쁘지 않은 부분들도 분명히 있긴 한데 사실 전남이 저는 경기력이 굉장히 또 공격적인 부분들이나 뭐 발디비아도 그렇고 좀 괜찮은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게 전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좀 고민을 크게 하진 않았고요. 전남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당이 좀 너무 높게 책정이 된 감이 있긴 합니다. 화성대 안산은 화성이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해요. 안산이 또 원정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근데 화성이 지난 경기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했지만 그 전까지 연패를 좀 길게 이어나갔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경기를 무승부를 선택한 이유가 화성은 득점력이 워낙에 좀 떨어지는 팀이고 뭐 알뚫 뭐 이런 선수들이 있긴 한데 뭐 그렇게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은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반면 안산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워낙에 좀 단단한 부분들이 있고 또 안산도 득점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0대0의 결과를 좀 생각을 했습니다. 화성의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는 이제 김포 대 경남의 경기고요. 저는 이 경기는 경남 쪽을 좀 가져가겠습니다. 김포가 10위고 경남이 9위, 중위권 두 팀의 맞대결인데, 경남이 좀 아쉬운 부분들은 이런 득점에 대한 부분들, 슛을 너무 아끼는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공격적인 부분에서 답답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수원FC에서 이준석을 영입을 했거든요. 근데 뭐 나쁘지 않은 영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의 뭐 잘하는 부분들도 이준석이 좀 있고 아쉬운 부분들도 굉장히 많은 선수인데, 확실히 경남에게 있어서 슛을 아끼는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공격의 답답한 부분들을 조금을 해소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고, 김포보다는 경기적인 부분들도 좀 나아 보이고 또 경남이 최근에 무승부가 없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는 부분들도 있어서 저는 승패 쪽이라면 이 경기 좀 이변으로 김포의 단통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수원삼성 대 인천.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 두 팀의 맞대결. 일단 수원삼성은 홈에서 8경기째 패배가 없고 인천은 원정에서 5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일단 뭐 두 팀 다 흐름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두 팀이 이제 인천 같은 경우에는 한번 무승부가 있었지만 다시 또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고, 수원삼성은 오랜만에 또 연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수원삼성의 단통 패를 좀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일단 브루노 실바도 복귀한 부분들도 있고 또 최근에 흐름적인 부분들 또 홈에서의 경기라는 점을 봤었을 때 지금 이 수원삼성도 승리에 대한 DNA도 갖춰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인천의 승리가 훨씬 더 유리해 보이긴 하지만 원정이라는 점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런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 두 팀의 상황에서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수원 삼성의 승리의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경기에 대해서 최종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저는 또 프로토와 승무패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